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포럴폴웨어 디데이 스튜디오 촬영 디데이입니다. 그래서 오늘을 기점으로 오늘은 스튜디오 촬영, 그리고 내일 모레는 야외 촬영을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. 그래서 일단 저희가 촬영을 위해서 어떤 걸 준비를 했고 어떻게 촬영까지 진행이 되는지를 이번 브이로그로 담아보려고 합니다. 실내 촬영이랑 야외 촬영 다 합쳐서 준비물을 구매를 했는데요. 특히 실내 촬영은 아무래도 소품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실내 촬영 소품을 지금부터 언박싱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일단 이 트렁크부터 열어놓고 시작할게요. 저희가 직접 가서 산 거는 따로 브이로그를 찍어놨는데 대부분 다 쿠팡으로 시켰어요. 응? 이거 저희 엄마 택배예요. <laughs> 아, 이건 아니고 이것부터 다시 언박싱 할게요. 아, 이거는 벌레 기피제인데 저희가 오늘도 아무래도 지하 스튜디오여서 모기가 많을 수도 있고, 또 솔직히 이거는 목요일 날 야외 촬영할 때 모델분들 뿌려드리려고 준비한 거예요. 이거는 이게 뭐냐면요, 저희 컨셉 중에 하나인 티아라예요. 와, 예뻐. 이거 티아라예요. 우와, 우와, 예쁘다. <laughs> 그리고 티아라가 두 종류가 있는데 그 모델분 스타일링에 따라서 할 거거든요. 선택해서 쓸 것 같아요. 오, 너무 예쁜데요? 이것도 써볼게요. 이거 너무 내 스타일. 머리띠인가 봐. 이렇게 쓰는 건가? 아, 이건 뭐지? 이렇게 쓰는 게 맞나? 어쨌든 이것도 티아라예요. 티아라가 두 종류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더 예뻐서 요걸로 아마 쓸 것 같습니다. 이것은 무엇이냐? 저희가 이 장갑 고르느라 진짜 고생 많았어요. 이게 뭐냐면 장갑인데요, 여러분. 저희 컨셉 중에 그 약간 그 파리의 아침인가? 파리의 휴일인가? 그 공주가 나와서 제가 그거 찾아가지고 여기다가 띄워드릴게요.
이거 이렇게 장갑. 저희가 이 샴페인 잔을 들고 먹을 씬이 있는데 그때 쓸 이 장갑이에요. 이렇게 딱 샴페인 잔. 딱 예쁘죠? <laughs> 이거 고르느라 진짜 엄청 신중에 신중을 다했다고. 일단 이거 티아라 두 종류 다 챙겨가겠습니다. 이것은 무엇이냐? 이게 뭐지? <gasps> 어머, 쓰리 왕관. <laughs> 왕관이 또 왔어. 세상에. 제가 진짜 공주를 좋아하거든요. 제 LP판인데 제 최애 두 번째 공주가 벨라 공주인데 <laughs> 제 최애는 백설공주입니다. 백설공주. 여기 없네? 제가 백설공주를 진짜 좋아해요. 근데 그만큼 제가 약간 공주공주한 걸 좋아하는데 띠로리 이거 뭐야? <gasps> 너무 화려해. 와, 이거 뭐야? 와, 진짜 화려한데? 제가 써볼게요. 어머, 너무 예쁘다. <gasps> 이게 진짜 같아요. 그죠? 이게 진짜 리얼이다. 이거 너무 예쁘죠? <laughs> 이거 진짜 완전 내 스타일. 이거 쓰고 있어야겠다. 이거는 뭐냐면 저희가 이 왕관이, 아, 그 왕관인가 보다. 아, 저희가 웨딩 컨셉이 또 있어요. 그래서 그 웨딩 컨셉에 쓸 면사포예요, 이게. 그래서 이게 여기다가 여기 고리가 있는데 연결을 하는 건가 봐요. 이거 보니까 결혼하고 싶어. 잠깐만, 이게 이렇게 하는 건가? 우와! <laughs> 와, 이거 뭐야? 아, 이렇게 하는 건가 봐요. 이렇게 여기 뒤에다 이렇게 제가 꽂았거든요? 그래서 헉, 어머. <laughs> 자, 이것도 무사히 촬영장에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조금 단점, 무거워요. 진짜 예쁘죠? 역대급 화려. 이건 진짜 꼭 언젠가 제가 쓰고 결혼할 수 있나? <laughs> 아! 그리고 저희가 이거 다이소에서 핀 사왔어요. 이렇게 컬러풀한 핀 이렇게 꽂고 약간 핑크톤? 사진의 컨셉 자체가 핑크핑크한? 네, 그때 쓰려고 산 핑크핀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샴페인 잔. 이거 다이소에서 진짜 저 천장에 하나 남은 샴페인 잔인데 저희 집에 와인잔은 있는데 이거 샴페인 잔이 없어가지고 샴페인 잔도 샀습니다.
샴페인잔 약간 더 얇아야 돼요.
얇고 얄쌍하고 목이 길어야 예뻐. 옛날에 여기서 샴페인 잔? 그런 것도 보긴 봤던 것 같은데. 얘가 근데 제가 진짜 진짜 덜렁거려가지고 얘가 온전히 도착을 하려면 <laughs> 얘가 온전히 도착을 해야 되는데 옷 같은 거를 이렇게 싸서 가져가겠습니다. 그리고 샴페인 스파클링 와인이에요. 제가 오늘 아침에 그 백화점 가서 사온 거거든요. 그 화이트 스파클링 와인인데 어떤 와인이냐면 맛보다도 약간 병이 중요해서요.
여기가 샴페인이고요.
여기요? 네.
네, 아니면 이제 드라이한 스파클링.
아, 짠! 케이크는 조각 케이크 두 조각? 너무 예쁘죠? 진짜 너무 사랑스러운 케이크. 짠! 케이크까지 구매했어요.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검정 색깔 장갑 있잖아요. 그거 장갑을 끼고 함께 그 장갑과 그 장갑과 함께 들 세트 샴페인. 예쁘죠? 짠! 얘도 무사히 도착을 해야 되는데 얘는 제가 들고 가는 게 나을까요? 아니면은 캐리어에 넣어서 가는 게 나을까요? 답해주세요. <laughs> 누구한테 답해? 이거를 근데 이게 완충제까지 다 있고 이렇게 고정이 되는 거면 제가 들고 가는 것보다는 캐리어에 끌고 가는 게 더 안전하지 않을까요? 캐리어에 끌고 가는 게 제 손보다 안전할 것 같아서 이거는 애초에 그 예정을 했던 건 아닌데 저희 집에 예전에 혜경이가 선물로 준 완전 반짝반짝한 유리구두가 있어요. 화려한 걸 되게 좋아하는데 자, 보세요. 겁나 반짝입니다. 몇 년째 그냥 킵해놨던 구두거든요. 너무 소중해서. <laughs> 근데 오늘이야 비로소 빛을 볼 때가 온 것 같습니다. 좀 이따 검정 옷 입고 이렇게 들고도 사진 하나 찍으면은 진짜 예쁠 것 같아서 얘도 하나 챙겨갈게요. 그리고 제가 또 챙겨야 하는 게 아, 냉장고에 지금은 보관되어 있는데 소품 중에 케이크 샷이 필요해서 아까 백화점 간 김에 큐브 케이크를 2개 정도 샀어요. 그거는 좀 이따 제가 직접 들고 갈 거예요. 근데 제가 그 케이크 조금 트라우마가 있는 게 제가 한번 제 친구들이랑 5주년 파티한다고 제 차에다가 <laughs> 케이크를 실었는데 그거를 거의 앞에서 이렇게 엎은 거예요. 급정거를 해가지고 <laughs> 네. 급정거 해가지고 제가 케이크를 엎은 이후로 제가 케이크를 제 손에 들고 있는 게 너무 무서운데 그래도 일단은 안전하게 최대한 천천히 들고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일단 제가 준비해 가야 되는 거는 다 챙긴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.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 이제 공장을 4시 반까지 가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그 공장에서 저희 수정 샘플 맡긴 거 이제 그 5차까지 진행을 해서 그 5차 샘플로 저희가 촬영을 진행하거든요. 그래서 그 5차 샘플을 받아서 신논현역에 있는 스튜디오로 가보도록 할 겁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네, 진짜 조금 더 생각을 해보고 챙겨야 될 것들이 있어요. 이거 치마도 현지가 챙겨오라고 해가지고 이거 치마까지 챙겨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의 풀 샷 얼굴 브이로그는 여기서 끝입니다. <laughs> 이제 촬영장 가서 다시 카메라 켜서 그 촬영 현장에서의 브이로그를 찍어보겠습니다. 안녕! 안녕하세요. 오늘이 드디어 저희 포럴폴웨어 스튜디오 촬영 날입니다. 오! <laughs> 너무 부끄럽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포럴폴웨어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포럴폴웨어의 드디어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.